안녕하세요. 프레쉬 홍닥터예요.
Fresh P S.
자, 오늘은 이중턱 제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다들 이중턱 있으신 분들 고민 있으시죠? 그죠? 이중턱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아, 내가 좀 만들어지나요? 음. 이렇게 턱을 조금 당기면 앞에서 이중턱 보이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 자, 이중턱 제거 어떻게 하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중턱은 턱 밑에 여기서부터 이렇게까지 쭉 다 생기는 부위죠. 그러면 수술은 어떻게 해야겠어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죠, 그죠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방 흡입을 했을 때 과연 나는 효과가 얼마나 있을 것인가 궁금하죠, 그죠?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핀치 테스트. 손가락으로 한번 턱 밑에 살들을 짚어보는 거예요. 지방을 얼마만큼 뺄 수 있냐면 이만큼 되는 지방 두께가 있으면 피부와 진피층만 놔두고 모두 빼게 됩니다. 이중턱 부위는 크게 위험한 구조물들이 없기 때문에 모조리 다 빼도 된다는 얘기죠. 또 다 무서워하는 거, 부작용. 얼굴 흡입인데다가 흡입 수술은 부작용이 많다고 들었죠? 어떤 게 있을까요? 모든 부작용은 수술을 잘한다 그러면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.
Fresh P S.
지방 흡입의 부작용, 특히 이중턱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잘 못하게 된다면은 울퉁불퉁하거나 아니면은 패이거나 또 신경 손상이나 근육 손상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겠죠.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술을 잘하면 이런 부작용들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병원을 선택할 때는 저같이 전문성을 가진 원장님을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.